아이큐 천재 퀴즈, 당신의 두뇌를 활성화하세요. 이번 문제는 도형의 특성을 파악하는 아이큐 퀴즈입니다. 먼저 A, B, C, D, E 5가지 도형들을 잘 살펴보세요. 5개 도형 중에서 다른 4개와 성격이 다른 것은 어느 도형일까요? 제한 시간은 30초입니다. 잠시 후 화면이 바뀝니다. 더 풀고 싶으면 지금 화면을 클릭해서 일시 정지하세요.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. 정답은 B입니다. 그 이유는 A와 D 그리고 C와 E는 180도 회전시킨 도형입니다. 따라서 남은 도형은 B뿐입니다.
재미있으셨나요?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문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퀴즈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